전세계 인기 여성. 아, 나 봤어! 이거 나 트위치에서 선물이 왔어요. Your friend at Twitch. 무엇이 들었을까요? 어? 잉? 뭐 전혀 예상치 못한. 와, 이거는 못 신겠는데? 아니, 요즘에 왜 이렇게 신발이 다 많아지지? 와, 뭐야, 내 신발 사이즈는 어떻게 알고? 와, 아니 진짜 웬 이게 신발 파티지 진짜? 신발들이 되게 많이 오네요. 이거 어떻게 아까워서 어떻게 신어? 아, 그러고 보니까 신발박처럼 생겼네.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듭니다. 들어. 마음에 들어요. 그 다음에 밑에는 트윕에서 왔어. 트윕에서 뭐가 온 거는 처음이야. 보면은 여기에 서새봄냥 하고 하트가 있어요. 하트. 사심인가? 그동안 트윕을 이용해주셔서 성장에 기여해주신 스트리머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아, 뭐지? 조심스러워. 어? 오, 뭐야 이거? 헐! 와! 2020년에 서새봄냥님께서는 9,037명의 후원을 받으신 빛나는 기록을 세우셨습니다. 9,037명이 저한테 후원해줬대요. 그리고 여기 잘 보면 <laughs> 이거는 스티커예요. 내가 그 돈의 왕 동민셉. 트하. 좋아요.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 정신나갈것같아. 킹받네도 마음에 들어. 킹받네. <laughs> 내가 이즈리얼을 하는 건 니들이 뭐라 하든 말든 내가 하고 싶기 때문이야. 나는 롤을 하는 게 아니야. 이즈리얼을 하는 거야. 내 잘못은 없는 거야. 탑새끼가 정글 탓만 안 했어도. 그리고 아, 이게 카드로 이렇게 만들어주셨나봐요. 오! 이 카드는 트윕 명예회원. <laughs> 제가 명예회원이래요. 와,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 진짜. 이게 대박이다. 9,037명. 난 이런 통계내는 거 너무 좋아해. 어? 이게 뭐지? 이게 뭐죠? 어? 아이고, 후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주마곰님 감사합니다. 코딩조아님도 감사해요.
흑발 좋아.
감사해요. 이건 진짜 방송에서 써먹어야겠다. 감사합니다. 좋다, 좋아. 아, 여기다 걸어놓자고? 아, 좋은 생각이에요.
오, 그럭저럭 괜찮아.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옷이 하나 있어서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이거 좋아해. 트위치가 아니라 트윕도 옷이 있어요. 제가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후드네, 후드. 내놓으란 말이야. 내놓으라고! 돈 주고. 응? 뭐야? 어! 여기 서새봄냥이라고 써있어요. 더 주세요. 더 많이 더 있는 거 다 내놔. 여기다 다 쏟아. 술 취해버리란 말이야. 새봄이는 디발라가 너무 가지고 싶었어요. 하지만 이제 어떡하죠? 여러분들의 후원이 없이는 새봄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었어요. 새봄이에게 디발라를 선물하세요. 퇴! 전세계 인기 여성. 아, 나 봤어! 이거 나 나 봤어, 이거. 누가 내 투게더에다가 저 3위에 저예요. 3위에 저. 3위에 저예요, 저.
上下に挟まれてるお姉様方たちがめちゃめちゃ綺麗でさ。いやほんと、ペコラいいのこれで。
아주 잘했어요. 아주 잘했어요.
なんかみたいな。
아, 나 예쁘대? 아, 나 예쁘대? 아, 나 어떻게 그걸 또 알아들어요, 여러분? 어떻게 해요, 그거?
새봄 언니 요즘 방송 시작했는데 언니의 대단함을 느껴요.
터치하래요.
돈 많이 벌어서 후원 많이 할게요.
아, 요즘에 방송 시작했다고요? 근데 처음에 하면은 좀 그렇긴 하지. 뭔가 시청자 적을 때는 시청자 적었을 때 그게 있고 잘 될 때는 좀 잘 될 때. 근데 뭐가 됐든 진짜 만약에 1년 안에 300에서 500 유지면은 재능인 것 같아, 나는 재능. 나 그래서 요즘에 보면은 재능 있으신 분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 저는요, 아프리카 있을 때 물론 이제 그때랑 지금이랑 시청자 수가 약간 비례가 다르긴 한데 그래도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은 조금 재능 있었나 싶어. 왜냐면은 첫날에 나는 30명이 딱 들어왔거든. 그때는 이제 캠 안 켰지. 그 다음부터 막 100분 정도는 봐주셨어요. 그리고 그게 있었어, 확실하게. 다음 팟을 가든지 아프리카에서 하든지 100명 이상은 항상 봤어. 그게 이제 나름대로 그래도 100분 정도는 봐주실 수 있는 그게 계속 있었다는 것 같아요. 100분 이상을 유지할 수 있다면 좀 재능이 있잖아. 근데 만약에 방송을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막 1000명, 2000명 이렇게 봐. 그럼 나는 그거는 진짜 전업해도 된다고 생각해.
아유, 푸른 산호초님.
트위치 연말정산 메일을 받아보고 많이 반성했습니다. 올해는 많이 시청해야겠습니다.
나도 그거 받아보고 좀 반성했어. 내가 있잖아, 여러분. 휴방하는 날에 나성님 방송을, 누군가의 방송을 이렇게 오래 본 게 처음이라 그랬잖아. 내가 <laughs> 내 거 봤거든? 당신이 최고로 시청 많이 한 방송이 1980 몇 시간으로 내 방송이더라고, 1위가. 아까 난 내 방송이 포함되는 것도 웃겼거든? 두 번째 2위가 개복어님 6시간이더라고. 2위가 개복어님 방송 6시간이더라고. 근데 그게 내가 봤을 때는 이게 하루에 1시간 이상을 무조건 못 봤을 거거든? 이 게임이야말로 겁나 어려운 게임이야. 참고로 이것도 방송 안 할 때도 했었던 게임이에요. 그리고 다른 방송 개복어님이랑 뭐 다른 방송 하시는 분들을 좀 찾아가가지고 보던 그런 게임이거든요. 크킹 때만 본 게 아니라 뭐 피파 때도 가서 보고 뭐 이것저것 하실 때 다 가서 봤어요. 그게 합쳐져서 6시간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래서 트위치를 너무 안 봤나? 딱 싶더라고. 그러니까 나 그 정도일 줄은 몰랐어. 그래서 소풍이 방송 정도는 그래도 내가 많이 봤다고 생각했는데 소풍이 방송조차도 6시간을 안 본 건가 봐, 진짜. 2등이 6시간인 거 보면 사실상 그게 1등이잖아. 3등이 누구였더라? 내가 한번 지금 메일 들어가서 볼게요. 서새봄 트위치 요약은 여기에서. 어? 바뀌어있네 다시? 여기 트위치 코리아로 바뀌어있어. 비캐드님. 뭐지? 왜 바뀌어있지? 그 다음에 내가 내 거 방송한 거 보여줄게. 시청한 총 시간이 1819만 7465시간. 보유 시청률이 460만 8478. 누적된 총 채널 님들의 포인트예요. 가장 많이 사용한 이모티콘은 빠빠티콘과 하트티콘, 힘내티콘. 총 생방송 시간 3215시간. 그 다음에 저스트 채팅이 530시간, 그 다음에 롤이 456시간, 게임스 데모가 153시간. 이거를 공유할게요. 이거를 저기다 올려야겠다. 인스타에다 올려야겠다. 님들 빠빠. 키스들 빠빠, 형아들 빠빠. 아이고, 아이고, 귀염둥이. 빠빠. 빠빠 이래, 빠빠 이래. 지금 신났어. 오구, 오구 인사해주네. 오구, 빠빠야. 형아들 빠빠. 빠빠. <laughs> 아이씨, 내 손을 왜 때려, 씨. 네, 빠빠.